세비앙 올인샤워 편파 리뷰 들어간다. 화장실이 좁은 집들은 어떤 세면대를 설치해도 뽀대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세면대만 설치하자니 샤워기가 아쉽고 샤워기가 달린 수도꼭지를 달자니 너무 없어 보이는 디자인에 내 자존심이 세면대 위에 뱀이 또아리를 튼 듯한 샤워기를 허락하지 않는다. 세비앙 올인 샤워는 각자의 경제 상황에 따라 너무 비싸지 않는 것 같다고 느낀다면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든다. 좁은 화장실이 세월이 간다고 넓어지는 것도 아니고 최소 십 년 이상 사용할 화장실인데 요정도 돈은 투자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든다. 솔직히 화장실이 좁은 집뿐만 아니라 화장실이 넓더라도 욕조 없이 쓰는 샤워부스에도 꼭 달고 싶은 그런 아이템 되시겠다. 왜 욕조가 없는 샤워부스에도 꼭 달고 싶은 아이템인지 지금부터 장점과 단점을 위주로 올인 샤워의 주요 기능들을 한번 살펴본다. 장점 일. 성디비가 좋다. 편파 리뷰에서는 엔간하면 가성비 제품들만 소개하고 싶었는데 이 올인 샤워는 성능 대비 디자인 비율, 즉 성디비가 일반 샤워기 수도꼭지에 비해 너무 좋다. 성능이야 일반 샤워기 겸용 세면기 수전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다. 그런데 일단 디자인을 보면 이래서 올인 샤워 올인 샤워 하는구나 싶게 디자인 하나는 잘 뽑았다. 내가 선택한 모델은 올인 포알 제품으로 세면대 일체형 거울과 샤워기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이 붙어있는 모델이다. 원래는 세면대가 더 작은 올인 쓰리알 제품을 선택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집 화장실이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 같고 혹시나 좁더라도 세면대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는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세면대가 한 사이즈 더 큰 모델을 선택했다. 다만 쓰리알은 약간 입체적이어서 디자인이 좀 더 액티브한데 포알은 약간 평면적인 디자인인 것이 살짝 아쉽다. 장점 이. 수납 공간. 올인 샤워에는 일반 세면대에 없는 비누 홀더와 칫솔, 치약을 수납할 수 있는 홀더, 그리고 일반 선반이 별도로 붙어있다. 말 그대로 원래 벽에 붙어 있어야 할 것들을 올인 샤워에 전부 다 때려 넣었다는 말씀. 넓은 선반에는 샴푸나 바디워시 등을 넣을 수 있겠다. 배수 호스가 내려오는 아랫부분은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커버를 언제든 열 수가 있다. 이 커버를 열면 약간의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에 평상시 사용하지 않는 작은 청소도구들을 수납할 수도 있다. 또 세면대 아래쪽 옆에는 목욕용 타월을 걸 수 있는 행거도 마련되어 있어 별도로 다른 행거를 설치할 필요도 없다. 장점 삼. 샤워기의 높낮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일반 세면대였다면 벽에 샤워기 홀더를 고정으로 붙여놓기 때문에 높낮이나 각도 조절이 불가능해진다. 물론 막대형 샤워기 거치대를 설치할 수도 있지만 내가 평생 살면서 세면대 위에 샤워기 거치대를 막대형으로 설치한 집을 본 적이 없다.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돈은 절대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으로 해보시길 추천한다. 장점 사. 거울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별도로 거울을 설치할 필요가 없다. 샤워부스에서 샤워를 할 때 내 얼굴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물론 벽에 거울을 달면 해결이 되기는 하지만 보통은 업자들이 설치해주지 않는 이상 돈 들여 설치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 왜냐면 샤워부스에는 막대형 샤워 거치대가 중간에 떡하니 설치되기 때문에 거울을 설치하는 것이 의외로 힘들기 때문이다. 올인 샤워 제품은 거울 옆에 샤워기 슬라이드 바가 일체형으로 부착되어 있어 별도로 뭘 설치하고 그럴 일이 없다.
영상 초반에 욕조가 없는 샤워 부스에도 꼭 달고 싶은 아이템이라고 했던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보통 욕조가 없는 샤워 부스에 들어가더라도 발에 물은 묻히고 싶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올인 샤워를 설치하면 발에 물을 묻히지 않고도 물을 쓸 수가 있다. 올인 샤워를 쓰다 보면 장점이 단점이고 단점이 장점인 경우가 있었다. 단점 일. 발을 씻고 싶을 때 발을 들어 올려야 한다. 장점에서 언급했듯 발에 물을 묻히지 않고 싶을 때는 정말 유용했지만 정작 발을 씻고 싶을 때는 발을 들어 올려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샤워기로 씻으면 되는 거기도 하고 바닥에 물 묻히기 싫어서 세면대에서 씻었으면 좋겠다 해서 생각해 본 건데 원래 세면대에서 발 씻으려면 당연히 발을 올려야 하는 거니까 적당히 패스한다. 단점 이. 여기서부터 진짜 단점 나간다. 가성비, 즉 가격 대비 성능비가 안 좋다. 해바라기 수전이 없는 올인 쓰리 제품이 오십만 원대, 해바라기 수전이 모두 적용된 올인 포 알 제품이 팔십만 원에 가깝다. 디자인에 전혀 신경 안 쓴 세면대가 십만 원대 초반, 디자이너 고용하지 않고 공대생 사장님이 직접 디자인한 것 같은 샤워 겸용 수전이 오에서 육만 원, 거울이 사에서 오만 원, 총 이십만 원 정도로 올인 샤워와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데 오직 디자인 때문에 두 배에서 네 배가량 비싼 거는 좀 납득이 안 갈 수도 있다. 그런데 비교를 위해 어쩔 수 없이 기능만 강조한 가장 최저가 제품을 예로 든 거고, 세면대 예쁘고 비싼 거, 수전도 예쁘고 비싼 거, 거울도 예쁘고 비싼 거에 샤워 슬라이드 바까지 부착한다면 올인 샤워랑 가격이 비슷해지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 단점 삼. 갑자기 물폭탄을 맞을 수도 있다. 이거는 제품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사용자의 불주의에 의해 발생할 확률이 높은데 샤워가 끝나고 샤워기를 세면대 쪽으로 정리해주거나 아니면 물 나오는 방향을 세면대 방향으로 돌려주지 않으면 여름철 갑자기 내리는 소나기처럼 샤워기나 해바라기 수전에서 물폭탄을 얻어맞을 수 있다. 샤워가 끝난 다음에는 꼭 세면대 수전으로 물 방향을 바꿔줘야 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지만 물을 끄면 세면대 쪽으로 자동으로 물 방향이 바뀌는 방법이 있으면 더욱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누가 하냐고? 공대생님들이 하셔야죠. 단점 사. 샤워기 헤드를 잘 잡아주지 못하는 샤워기 거치대. 샤워기 거치대는 거의 전 세계적으로 사이즈가 똑같은데 올인 샤워에 장착된 샤워기 거치대는 구경이 정말 미세하게 모자라서 샤워기를 거치할 때마다 꾹꾹 눌러서 잘 거치됐는지 확인해야 한다. 개인적으로 샤워기를 세면대 위에서 물이 나오도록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머리 감을 때 샤워기를 들었다 놨다 하지 않아도 돼서 무지 편하다. 샤워기를 꽉 눌러서 끼워주지 않으면 샤워기의 수압에 의해 약간씩 움직이면서 잘못하면 빠져버리는 현상이 생긴다. 이 문제는 꼭 수정되었으면 좋겠다. 알겠죠, 공대생님들? 그리고 샤워기 거치대의 디자인은 음... 요즘 방식이라기에는 너무 아날로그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요즘은 버튼 하나 누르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제품은 수도꼭지가 왜 여기 달려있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 단점 오. 배수가 잘 되는데 세수가 잘 안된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할 텐데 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보면 분명 물을 틀어놨고 배수구도 열려있는데 배수구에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물이 차오르는 걸 볼 수가 있다. 세면기에서 나오는 물살의 압력으로 생긴 물막이 배수구로 들어가려는 물을 막아서 생기는 현상인데 일부러 이렇게 설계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거는 약간 스트레스다. 씻으면서 생긴 비누때 같은 것들이 세면대에 들러붙어 매번 청소해주지 않으면 세면대가 더러워지기 때문이다.
다행히 배수구 캡은 손으로 잡고 빼면 힘들이지 않고도 쉽게 쏙 빠지는 구조라서 물을 빠르게 빼고 싶을 때는 언제든 뺄 수가 있어 그나마 다행이다. 그런데 배수구 캡 빼는 방식이 어색해서 그런지 고급스러운 맛이 너무 없다. 결론, 아, 이 집 인테리어 디자인 진짜 신경 많이 썼네 라는 말을 듣고 싶으면 사는 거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국에 못 나가서 보복 구매를 인테리어로 푸는 사람들이 많다고 한다. 인테리어는 결국 돈을 많이 쓰는 행위인데 겨우 몇십만 원 때문에 다 된 인테리어에 재뿌리지 말자고. 안 그래도 좁은 욕실인데 인테리어까지 응팔에 나오는 화장실 디자인으로 할 수는 없잖아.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지는 못해도 삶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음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 세비앙 올인샤워를 소비자 편에 서서 소비자 편파적으로 리뷰를 해보았다. 여러분의 집에도 이십일 세기가 왔음을 느끼시길 바란다.